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이 제품은 투야 와이파이 RF IR 리모컨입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홈 환경을 구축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인데요. 다양한 기기를 한 곳에서 제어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리모컨은 RF, 와이파이, 아이아 방식을 지원해 에어컨부터 티비까지 여러 기기와 호환됩니다. 특히 알렉사나 구글 홈과 연동할 수 있어 음성 명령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휴대성이 뛰어난 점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 또한 사백삼십삼 메가헤르츠와 삼백십오 메가헤르츠 주파수를 지원해 넓은 범위의 기기를 커버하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스마트 라이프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스마트홈의 시작을 이 리모컨으로 해보세요. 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전기 주전자입니다. 이 제품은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여행 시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빠른 가열 속도 덕분에 육십 분 안에 물을 끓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스마트 온도 절연 기능이 돋보입니다. 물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 차나 커피를 즐기는데 최적화된 디자인이죠. 자동 차단 기능도 있어 안전성 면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행이나 캠핑을 자주 다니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가볍고 컴팩트해 휴대하기 좋고 실용적인 보온컵 두 개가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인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기비스의 외장 SSD 케이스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이 지원 덕분에 데이터 전송 속도가 무려 십 지비피에스에 달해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옮길 수 있습니다. 이천이백삼십 엠 에스에스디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노트북이나 아이패드에서 고속 저장 솔루션이 필요한 사용자에게 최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견고하여 휴대하기에도 좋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추가적인 전원 공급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간단하게 데이터 관리 및 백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기술적인 성능과 사용 편의성을 모두 갖춘 하기비스 외장 SSD 케이스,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